안녕하세요. 배우 허남준입니다. 연기를 시작한 초반에는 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저에게 주어진 기회들을 놓치기도 했을 겁니다. 군에 입대하고 나서 돌이켜보니까 그래도 그때가 뭔가를 도전하고 실패하기에 가장 좋은 나이였구나 후회가 되더군요. 다 때가 있다. 어른들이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시죠. 겁이 나도 용기를 더 많이 냈으면 합니다. 많이 도전하고 많이 실패할수록 좋은 때가 더 일찍 올 테니까요. 안녕하세요. 배우 허남준입니다. 연기를 할 때 누군가에게 부족한 제 모습을 보이고 평가를 받는 일이 무서웠습니다. 뭔가를 해내야 할 것 같은 부담감에 짓눌렸죠. 그런데 그건 혼자 해내야 한다는 잘못된 생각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 스스로 대단한 사람이어야 한다고 착각을 했던 거죠. 작품을 만드는 것도 삶을 살아가는 것도 옆 사람들과 함께 화합하는 일이라는 걸 압니다. 그래서 이제는 두렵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허남준입니다. 어떤 인물을 분석할 때 저는 항상 이 사람은 왜 이런 말을 할까? 에서 출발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고민할수록 점점 그 인물과 더 가까워질 수 있죠. 혼자 고민해도 답을 찾지 못할 땐 주변 사람들에게도 같은 질문을 던져봅니다. 이 사람은 왜 이럴까? 라는 질문은 결국 하나의 캐릭터를 넘어 사람을 이해하게 합니다. 그 답을 함께 찾아가는 과정은 사는 법과도 닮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허남준입니다. 저는 더 넓은 시선을 갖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더 깊은 연기를 할 수 있고 살아가는데도 틀림없이 넓은 시선은 필요하니까요. 어린아이들은 단번에 언어를 깨우치지 않죠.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를 접하면서 조금씩 성장해 갑니다. 그런 것처럼 저도 주변 사람들과 여러 작품을 열린 마음으로 대하고 배우다 보면 어느 순간 시선이 조금씩 열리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배우 허남준입니다. 말의 힘을 정확히 아는 사람, 그래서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잘 구분할 수 있는 사람이 멋지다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금토 드라마 지금 거신 전화는에서 바로 그런 인물을 제가 연기하게 됐습니다. 따뜻한 단호함을 가진 지상우라는 인물에게 화를 내야 할 때도 평정심을 가지고 어떤 게 잘못됐는지 정확하고 자상하게 전달할 수 있다는 걸 배웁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허남준입니다. 오디션을 보러 가면 작품에 관한 이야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대사를 읽으면서 테스트를 합니다. 그런데 금토 드라마 지금 거신 전화는 오디션 때는 감독님과 1시간 넘게 이야기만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재밌게 대화를 하고 나오는 길에 이건 좋은 작품이 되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서로의 말에 귀 기울일 줄 아는 사람들과 함께라면 어떤 일이든 극복하면서 잘 만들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허남준입니다. 저는 무슨 일이든 무조건 재밌게 하고 싶습니다. 물론 모든 일이 다 재밌을 수는 없죠. 그래도 재밌게 하는 저만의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촬영을 할 때 제가 잘할 수 있는 것 이외에도 이렇게 보면 좋겠다 싶은 것들을 남들 모르게 한 번씩 시도를 해보는 거죠. 잘 안 될 때도 있고 해놓고 혼자 부끄러워할 때도 있습니다. 잘 안 돼도 재밌고 부끄러워도 재밌습니다. 그 작은 한 번의 시도로 제가 또 성장할 거라고 믿으니까요.